오늘은 추석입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아파트 공원을 천천히 달려서 오는데, 평소 같으면 아주머니나 할머니들, 나이 드신 분들, 산책하시는 분들이 뭐 한 수십 명 이렇게 만나야 되는데 오늘은 거의 안 계시네요. 저도 몸 상태는 안 좋지만 추석 디비쪼우기 추석이기 때문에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평소 같으면 아직 회복이 안 된 상태에서 좀 더 있었을 건데, 이야, 날씨 좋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강변에 산책 나오신 분들도 많이 없어요, 평소보다. 강변에서 산책하시는 분들도 많이 안 보입니다. 9초. 지금 시간이 한 6시 42분 정도 되었습니다. 추석이라서 확실히 도로도 조금 한산한 것 같아요. 이제 날씨가 시원해졌다기보다는 좀 서늘해졌습니다. 달리기에 너무 좋습니다. 그렇지만 햇살에서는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아직 한 12월달 정도 되면 햇살이 반가운 마음이 들잖아요. 아직 그게 그렇진 않아요. 날씨는 서늘해도. 어제 상가집에서 어느 분하고 이야기를 했는데, 보디빌딩 같은 경우는 겨울에 따뜻한 데 가서 전지훈련하면 참 괜찮습니다. 아무래도 추운 날씨에는 운동하는데 조금 의욕이 다운되겠죠. 그런데 달리기 같은 경우는 겨울에 오히려 운동이 조건이 좋아서 겨울을 기다리자.
이제 다가오는 겨울을 기다려야 됩니다. 겨울에 어떻게 하노 이런 마음보다는. 동백섬 다 왔습니다. 조선비치에 투숙객들 차 명절에 해운대에 많이 왔다는 거죠. 바다가 멋집니다. 이렇게 명절날 이런 데가 더 멋져 보입니다. 사람도 없고 한가하고 탁 트여서 멋집니다. 일출하고 좀 더 멋진 시간을 가지기 위해서 제사 지내러 가는데 좀 더 늦더라도 추석날 이렇게 운동하러 오는 거겠죠. 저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일부러 추석, 명절 이럴 때 디비쪼우기 이런 행위를 좀 더 많이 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장사하시는 분들이 한 분도 안 나오셨네요. 바나나니까 바람이 정면에서 불립니다. 좀 더 집중해서 가겠습니다. 이제부터 운동을 제대로 해야 될 시기인데, 저는 4차 마라톤 이후 몸이 망가져 갖고 걱정입니다. 이제 날씨도 시원해졌고 달리기 굉장히 좋습니다. 열심히 합시다. 지금 몸 상태가 그동안 운동했을 때 한 5, 60%였습니다. 며칠 전에는 13km를 달리니까 그게 딱 limit였는데 오늘은 어떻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4.7km를 완전하게 달릴 수 있는지.
달리기에서는 후반이 중요하죠. 특히 요즘처럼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후반의 페이스를 끝까지 이어주는 게 중요한데, 마지막 후반의 페이스를 놓치지 않고 느낌 그대로 가져갈 수 있도록 자, 지금 더 신경 써보겠습니다. 한 3km 정도 남았습니다. 오늘처럼 아침에 운동을 갔다가 만족스럽게 되면 아무 하루 종일 자신감도 생기고 업무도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는데, 아침 운동을 망치게 되면 자신감을 잃게 되니까 하루나 그 다음날 며칠간 굉장히 우려스러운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아침 운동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힘들 수도 있겠지만 후반 페이스를 완벽하게 끌고 나가야 됩니다. 신호가 바뀌는데 제가 건너야 됩니다. 이럴 때 좀 더 집중해서 달리게 만들죠. 하이, 하, 건너야 됩니다. 못 건넜습니다. 아이, 망했어. 이럴 때 어쩔 수 없습니다. 빨간불에 건너와야 됩니다. 오늘 제살지 내려가야 되잖아요. 가자. 오늘 페이스가 무너졌어도 안되고 후반에 추석이니까 제살지 내려 빨리 가야 됩니다. 이제 1.5km 남았습니다. 200, 200, 100, 100, 100, 하,
선생님, 안녕하세요.
하, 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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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아까 그래서부터 지금 따라왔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 정주현입니다. 제가 예, 명절이라 가지고 인천에서 예, 와가지고 이제 명절 때 하루 뛴다고 너무 반가워가지고 <laughs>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왔습니다.
이름은 처음 듣는데. 인천에서. 예. 예. 인천에서 오셨네.
예, 예.
오늘 추석날 아침에 디비쪼우기를 하면서 운동 결과도 상당히 좋았고요. 별로 힘들지도 않고 재밌게 잘 뛰었습니다. 그리고 반가운 러너분하고 동반주 아닌 동반주를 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벌써 8시가 다 됐습니다. 제사 시간 늦었거든요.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자, 빨리 가서 씻고 제사 지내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명절날 디비 쪼우기로 운동을 하게 되면 뜻밖의 즐거움도 있고 운동의 효과가 훨씬 더 크다, 평소보다. 디비 쪼우기 운동을 추천합니다. <laughs> 운동 마치고 왔습니다. BCAA부터 좀 먹어야겠습니다. 요거는 1kg짜리 요 작은 용기에 분납해 놓은 겁니다. 운동 마치고 BCAA만 한 스푼 먹고 샤워하고 지금 제사 지내러 가는 길입니다. 경상도 부산말로 디비 쪼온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평소에 안 하던 짓을 한다 이 말이죠. 제 기억에는 제가 고등학교 때 추석날 혹은 설날 이때 평소에는 공부 안 하다가 추석날, 설날 이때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매번 추석날, 설날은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한 것 같아요. 그때 기분이 지금처럼 디비 쪼온다. 제가 대학 다니면서 운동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추석, 설날, 크리스마스 이런 공휴일 이럴 때도 평소보다, 보통 이럴 때는 헬스클럽 문을 닫거든요. 그런데 이럴 때도 평소보다 <laughs> 더 열심히 디비 쪽으로 갔습니다. 헬스클럽 가서 운동하고 아니면 학교 가서 운동을 하고.
약 300m 전방에 시속
제가 요즘 몸 상태가 안 좋아갖고 어제도 운동 안 했고 이틀 전에도 운동을 안 했습니다. 오늘 하루 더 안 하면 몸 회복력이 훨씬 더 좋을 건데 오늘은 추석 평소와 똑같이 디비 쪼우기 하는 날이었습니다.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게 있을 겁니다. 이래서 안 하고 저래서 안 하고, 휴일이라고 안 하고, 몸이 안 좋다고 안 하고, 바쁜 일이 있어서 안 하고, 안 하는 핑계는 많이 됩니다. 근데 하는 핑계는 안 되죠. 뭘 하기 위해서 핑계 대는 경우, 혹은 이런 운동 동기부여를 스스로 만들어내는 경우가 조금 적을 겁니다. 그래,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디비 쪼우기 마인드, 뭘 하기 위해서 이유를 대면서, 저 지금 시간이 8시 10분이거든요. 추석 제사 지낼 때 보통 제가 7시 돼서 집을 나가는데 8시 10분이 돼서 지금 나왔습니다. 많이 늦죠. 그래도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기주의자죠. 가족들도 기다리고 친척들도 저 때문에 기다릴 수가 있는데 <laughs> 제 운동 스케줄을 크게 무리하지 않는 이상은 조금 가족들이 조금 희생을 하는 것도 이해하지 않겠나. 제 운동의 시간을 억지로 이렇게 만들어냈습니다.